수도권에서는 이미 도입된 코로나십구 신속 항원검사가 충북에서도 시작됐습니다. 기존에 한나절은 걸리던 검사 결과를 삼십 분 안에 판단하는 진단키트인데 증상이 없는 환자를 가려내는 데 쓰입니다. 보도에 이지현 기자입니다.
청주의 한 아파트 단지. 코로나십구 신속 항원 검사를 위한 임시 선별진료소가 설치됐습니다. 진단키트를 이용해 표준 분석법인 피씨알 검사보다 열 배 이상 빠르게 현장에서 결과를 알 수 있게 되자 방역당국이 취약계층과 집단시설을 우선적으로 출장 검사에 나선 겁니다.
힘드시고 어렵고 이런 분들 우선적으로 오전 음, 열 시부터 시작했는데요. 한 백여 분이 왔다 가셨어요.
충주에는 신속 검사를 위한 전용 공간이 마련됐습니다. 집단 감염과 전파 우려가 큰 노인, 장애인 보육시설, 운수업계 종사자들이 우선 대상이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검사를 원하는 시민 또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피씨알 검사처럼 최소 하룻밤을 자가격리하지 않아도 되는 만큼 검사를 독려하기 위해서입니다.
학생 돈으로는 좀 무리가 있었거든요. 머뭇거리고. 그래서 무료일 때 지금 빨리 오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왔어요.
어, 원래 하루, 하루 정도 걸린다 했는데 삼십 분으로 줄어가지고 제가 생활하는데 많이 지장이 없을 것 같아.
다만 정확성이 떨어지는 만큼 신속항원 검사는 의심 증상과 역학적 연관성이 없는 사람만 받을 수 있습니다. 채취한 검체를 시약과 섞어 진단키트에 떨어뜨리는 신속검사는 유전자를 증폭해 분석하는 피씨알 검사보다 정확도가 십 퍼센트가량 낮기 때문. 방역당국은 의심 사례가 나올 경우 피씨알 검사로 재차 확인해 사각지대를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.
지금 무증상 감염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이분들을 신속히 찾아내서 확산을 예방하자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.
지금까지 진단키트 십이만 개를 확보한 충청북도는 이십사만 개까지 늘려 취약시설을 제하고도 충분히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.